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제가 통증 때문에 녹음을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곧 치료받으려고 합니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받으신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시험받으신 일은 마태복음 4장 1절로 11절, 그리고 마가복음 1장 12절 13절과 누가복음 4장 1절로 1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자세한 내용을 다루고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어떤 시험을 받으셨는지 자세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예수님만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사탄의 시험과 동일하게 사탄은 지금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고 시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탄의 공격을 이겨내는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믿음의 의를 증거하는 중요한 영적인 전쟁입니다. 사탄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믿음이 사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믿는 사람이 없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금식하신 40일의 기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 광야에서 보낸 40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모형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출애굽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원의 모형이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인류를 위한 구원이 시작되었음을 증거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영적인 전쟁을 감당해야 하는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사탄의 첫 번째 공격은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동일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3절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아와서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먹고 입고 자는 문제, 의식주의 문제는 모든 사람이 매일 감당해야 하는 삶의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나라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최소한의 양식이 없고 거주시설이 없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최소한의 먹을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정말 의지할 수 있는 분이실까요? 아니, 당장 내가 해결해야 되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은 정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인가요? 다양한 어려움에 있는 우리를 향해서 사탄은 묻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인가? 예수님은 사탄을 향하여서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믿음을 가지지 못한 우리 모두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의 배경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 신명기 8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은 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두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과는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절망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분노하시고 40년 광야 생활의 형벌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대적하던 모든 세대가 죽고 그들의 자녀들이 약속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약속하신 말씀대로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이스라엘이 먹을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게도 하셨습니다. 만나를 주심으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분이고 자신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40년 동안 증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약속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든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40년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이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는 만나를 주신 것처럼 무엇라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려울 때마다 사람을 통해서 또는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이 만들어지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관여하시고 인도해 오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오늘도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관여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길은 길고 긴 여정과 같습니다. 마치 이슬비를 맞다 보면 흠뻑 젖는 것처럼 매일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이슬비를 맞으며 어느 날인가 뿌리 깊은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은 떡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권면드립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시험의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시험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에서 실행한 두 번째 시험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지 시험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6절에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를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로 먹을 것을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르비딤에서 또다시 하나님을 시험하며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지팡이로 바위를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이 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의 관점에서 재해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관점에서 자신에게 편한 대로 이해하게 하고 믿음에서 떠난 행동을 하게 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인용한 성경은 시편 91편 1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사탄은 성경의 단편적인 부분, 사람이 연약해서 믿기 어려운 부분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합니다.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시편 91편에서 16편의 말씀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말씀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도록 격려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91편 14절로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우리에게 굳건한 약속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기적을 소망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이 선포하신 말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40년 동안 만나를 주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느 때였는지 알 수도 없는 그 오랜 시간 전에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죄를 짓게 했을 때 사탄에게 선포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한 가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경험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들고 있는 성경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굳건한 약속 위에 믿음으로 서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은 쉬운 길을 선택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과 9절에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6장 13절 말씀으로 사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이유는 하나님만이 진실한 사랑으로 사람을 품으시고 사람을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6장 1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2절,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신명기 6장 13절 바로 전에 쓰여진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의 현실이 어떻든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나온 시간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어져 왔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어져 갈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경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고 이루시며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단단한 믿음으로 굳건하게 오늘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매일 온갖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을 거두시 아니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돌밭을 걸을지라도 우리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